출애굽기 13장 주제와 개요와 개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는 애굽 탈출, 개요는 13장은 무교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초태생을 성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애굽에서 나온 날을 기념하여 무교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무교절은 당대의 이스라엘 자손만이 아니라 대대손손 지켜야 할 규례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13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실 때 베푸신 배려에 대해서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행로를 선택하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켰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진실하심은 하나님의 임재의 산지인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증하셨습니다. 13장은 12장 37절부터 보셔야 됩니다. 12장 37절에서 바로 그 애굽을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개관을 보겠습니다. 1절부터 2절은 초태생에 대한 규례, 3절부터 16절까지는 무교절 규례, 17절부터 22절까지는 이스라엘의 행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 초태생에 관한 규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 사람이나 짐승이나 불문하고 거룩히 구별하여 드리게 했습니다. 두 번째는 무교절 규례입니다. 무교절 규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무교절 지키라, 초태생을 대속하라, 이렇게. 그 무교정을 지키라 해서 무교병을 먹지 말라.
누가 종되었던 애굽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바로 기념하는 날이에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먹지 말고 무교병을 먹어라. 그러니까 누룩을 섞어야 사실상 맛있거든요. 근데 섞지 않는 떡을 먹으라고 그러셨어요. 그게 이제 출애굽이 얼마나 힘들었는가를 잊지 말라는 뜻이죠. 그리고 무교병을 먹고 절기를 지켜라. 아빕월에 예식을 지켜라. 첫 달이죠. 네 지경 안에 누룩을 보이지 말라. 이는 구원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인함 네 자손의 그 기호와 미간의 표를 삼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율법으로 네 입에서 있게 하라. 두 번째는 초태생을 대속하라는 거예요. 모든 초태생은 하나님의 것이다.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고 그 땅을 주실 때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입니다. 생축의 초태생을 대속하라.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 그렇게 아니하면 그 목을 꺾을 것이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 것이다. 아들에게 가르칠 것, 초태생의 수컷은 여호와의 희생으로 드려라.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으라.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잊지 말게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스라엘의 행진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을 블레셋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갈 때 홍해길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백성들이 또 출발할 때 창세기 50장에서 그 요셉의 그 유고를 가져가 달라고 하는 요셉의 유언을 여기서 듣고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출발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행하셨고 그들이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쳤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항상 인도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13장은 12장에서 출발했고 13장에서 무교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그 출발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 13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